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 오늘은 찬송가 이백구십팔 장 속죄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합니다. 우리 찬양 가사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구원받은 은혜를 이 하루도 찬양하며 감사하며 기쁨 가운데 살아가기를 마음에 결단하면서 일 절 사 절을 우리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속죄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내게 자유 주시려고 주가 고난당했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고마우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아멘. 네, 오늘 이 하루도 찬양과 기쁨 속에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아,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율법과 믿음과의 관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주어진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오기 이전에 우리는 어떤 상태였는가, 그리고 믿음이 온 이후에 우리는 어떻게 변화되었는가, 그 과정에서 율법은 어떤 역할을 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간략하게 좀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 어떤 상태였습니까? 한마디로 율법에 매여 있는 죄인의 상태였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십삼 절 말씀해 보시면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죠. 그러니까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모두가 율법 아래에 매여 있던 죄인이었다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믿음의 때까지. 어떻게 해요? 갇혀 있었어요. 여기서 매였다라는 말 혹은 갇혔다라고 하는 말은 마치 포로로 끌려가서 죄수가 되어 있는 경우에 주변에 얼마나 군인들이 삼엄하게 그를 경계하고 지키겠습니까? 꼼짝없이 뭐 움직일 수도 없고 도망도 못 가고 그렇게 매여 있는 신세가 되었다 하는 뜻인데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율법 아래에 꼼짝없이 매여서 이렇게 죄를 짓는 그런 신세가 되었다는 것이죠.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바울은요, 초등교사라고 하는 비유를 통해서 사람의 죄인된 상태를 설명하는데요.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여기 초등교사인데요. 요즘이야 뭐 초등교사, 초등학교 선생님 그러면 얼마나 존경을 받고 사람들이 부러워합니까? 또 어 이제 그 어, 결혼 일 순위 직업 중에 하나가 초등학교 선생님 아닙니까? 그처럼 이렇게 존경을 받고 있지요. 하지만 바울 당시 헬라 사회에서는요, 초등학교, 초등교사라고 하면 그 신분이 노예였습니다. 요즘은 의사나 뭐 예술가, 기술자들 대단히 인정받지 않습니까? 근데 헬라 사회는 도, 똑같이 다 그냥 노예였어요. 그러니까 노예로서 초등교사는 주된 의무가 자녀들을 가르치는 건 아니고요. 마치 집안의 개인 교사처럼 개인 이제 개인적으로 주인집 자녀들을 뭐 학교에 등교시키기도 하고, 또 일상에서 언, 언행이나 생활이나 뭐 이런 삶의 습관들을 지도하고 감독하는 역할들을 했죠.
물론 그 중에 특출한 하인들, 노예들은요, 주인의 자녀들에게 뭐 수학이나 어떤 교육을 가르치기도 했습니다만, 철학도 가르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만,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초등교사 그러면 가르치는 혹은 교육하는 업무보다는 훈육하고 감시하고 생활 지도하는 뭐 그 정도의 업무를 감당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오기 전에 초등교사 아래에 있었다. 이 말은 율법의 감시 아래에 있었다, 율법의 엄격한 훈육 아래에 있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될 수 있겠죠. 이처럼 율법 아래에 있던 사람의 존재란 바로 감옥에 갇힌 죄수요, 또 엄한 훈육 선생 밑에 있는 아이와 같은 것이었죠. 율법은 여러분, 우리가 뭘 해야 되고 뭘 하면 안 되는지를 가르쳐주는 명령들로 가득 차 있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명령에 불복종을 하면, 불순종하게 되면 어떤 벌을 받느냐 하는 것들을 명시적으로 알려주는 것이 율법이 아닙니까? 그래서 율법을 해야 될 것을 하고 해서는 안 될 것들은 해서 안, 안 하는, 이것이 율법이 우리에게 엄한 훈육으로, 교훈으로 지금 가르쳐주는 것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 율법의 명령 중 하나라도 지키지 못하면 그는 죄인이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많은 율법을 다 지켰다고 해도 그 중에 하나만 안 지켜도 그는 죄인이죠. 그렇습니다. 모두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율법의 명령 중 하나라도 지키지, 에, 모든 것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없고, 하나라도 다 누구든 다 이렇게 율법을 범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죄인의 신분들, 율법에 얽매여 있는 죄인, 이것이 바로 우리 모습이라는 것이죠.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의 모습. 여러분, 우리가 사실 뭐 우리나라 얼마나 좋습니까? 거주 이전의 자유를 가지고 마음대로 뭐 다닐 수 있고 여행도 다니고 이사도 다니고 참 너무 좋죠. 또 우리나라 뭐 언론의 자유 얼마나 좋습니까? 생각하는 대로 말하고 행동하고 또 그런 것들을 인권으로 보장을 받을 수 있고 말이죠. 그래서 이런 나라에 살고 있는데 내가 무슨 갇힌 자가 되었대, 나는 전혀 매여 있지 않은데 라고 생각할지 모르십니다만, 영적으로 보면 우리는 모두가 다 죄 아래에 완전히 매여 있고 꼼짝없이 죄에 갇혀서 살고 있는 존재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비록 내가 양심의 손을 얹고 나는 지금까지 조금도 부끄러워할 것 없이 착하게 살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 거야 라고 생각한다 하더라도, 나는 경찰관도 두렵지 않고 판사도 두려워할 이유가 없어. 그만큼 나는 정직하게 의롭게 살았다 라고 생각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법이라는 잣대에 비추어 보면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야단 맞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가 믿음이 왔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이 왔습니다. 믿음이 온 이후 우리는 어떻게 변화되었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그렇게 변화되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율법에 매여서 죄를 범하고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 살아가던 우리의 이 절망은 한계가 있습니다. 언제까지냐? 이십삼 절을 보시면 믿음이 오기 전까지예요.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에만 적용되는 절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절망에서 율법이 하는 역할이 있어요. 바로 초등교사로서 엄한 훈육을 통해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느냐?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께로 인도하여 하는 데까지 초등교사의 역할, 율법의 역할이 있고, 그 다음부터는 그리스도께를 통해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되죠. 이십사 절을 보십시오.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래서 믿음이 온 이후에 더 이상 초등교사는 우리를 얽매일 수 없습니다. 우리를 가둬둘 수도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참 자유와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되죠. 자, 그렇다면 믿음이 온 이후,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이후 나는 이제 어떤 사람으로 변화되었느냐? 우선 믿음이 온 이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자, 이십육 절에 보시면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그랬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왜 아들이냐? 여기에 상속의 축복이 있기 때문인데요. 나중에 좀 더 얘기를 하고요. 이제 하나님은 더 이상 율법을 가지고 우리를 책망하고 징계하고 막 감옥에 가두시는 아주 엄하고 무서운 그런 재판관이신 하나님이 아니에요. 구약시대엔 그랬죠. 그렇지만 이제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이 온 이후로는 하나님은 더 이상 엄한 재판관이 아니라 우리들을 위한 하늘의 아버지로 우리에게 나타나십니다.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품어주시는 인자하신 아버지예요. 그 품에 안기면 우리는 하늘의 평안을 누리고 그 품에서 우리는 안전할 수 있고 그 품에서 어떤 죄를 범했더라도 다 용납받을 수 있는 아버지, 인자하신 아버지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의 인자하신 아버지가 되었으니 우리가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죠. 그분이 내리실 벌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다고 하나님에 대해 함부로 대하라는 얘기가 아니죠.
쓸모없는 두려움과 죄책감에 빠져서 하나님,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하는, 그러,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더 깊이 교제하고 더 사랑 나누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품 안에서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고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이것이 믿음이 온 이후에 우리의 변화된 모습이라는 것이죠. 완전히 너무너무 달라졌죠. 두 번째로 믿음이 온 이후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한 혈통, 믿음의 형제, 자매가 되었습니다. 자, 이십팔 절에 보시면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우리는 형제 자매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속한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죠. 사실 바울 당시 유대인과 헬라인이 서로 하나가 되었다는 거, 이거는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종과 자유인이 하나가 된다? 아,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남자와 여자의 차별이 얼마나 심했습니까? 요즘도 남녀 차별이 있는데 뭐 요즘도 그렇다면 바울 시대는 뭐 어마어마한 차별이 있었겠죠. 그래서 그런 차별 문화 속에서 사는 사람들은요, 야, 유대인과 헬라인의 차별 결코 극복할 수 없어. 종이나 자유인, 남자와 여자의 차별, 이건 극복될 수 있는 게 아니야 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놀랍게도 믿음이 온 이후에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모든 사람들의 높이 세워져 있는 차별의 장벽이 무너지고 유대인과 헬라인이 믿음 안에 한 형제로 찬양하며 서로를 존중하게 되었어요. 종이나 자유인이 없어졌습니다. 남자 여자의 차별이 사라지고 모두를 존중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 믿음이 온 이후 우리는 신앙의 축복을 받는 상속자들이 되었습니다. 이십구 절을 보세요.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여기서 유업은요, 천국의 상속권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게 된 그 순간부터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지혜를 얻게 되고 세상에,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하늘의 평강을 누릴 수 있게 되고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을 상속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 천국의 상속자가 되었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변화가 나타난 것이죠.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변화입니까? 믿음이 오기 전에 나와 믿음이 온 이후에 나는 정말 천지가 개벽할 정도로 엄청난 변화입니다. 그 과정에서 율법은 믿음을, 믿음에까지 우리를 안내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고 회개함으로 우리를 온전히 변화시켜 주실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렇게 초등교사의 안내를 따라서 그리스도에 나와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새 피조물이 되고 거듭나게 되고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 같은 어마어마한 변화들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이 옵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시지요? 예수님께서 여러분 안에 거하시죠? 믿음이 온 이후에 우리의 변화된 삶이 얼마나 놀랍고 축복된 것인지 새 사람의 새 생활의 그 기쁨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에게 이렇게 믿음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의 삶은 율법의 얽매인 자요 죄의 종이 되고 노예가 되어서 우리에게는 절망밖에 남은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온 이후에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주시고 천국의 상속자가 되게 해주시고 모두 믿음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요 가족이 되게 해주시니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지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이후 변화된 우리의 삶의 축복을 누리며 살게 해주시고 새 삶의 기쁨을 누리며 나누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만 예수 믿고 고맙고 감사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믿지 않고 절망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